심심하니까.
아 진짜 웃겨.
같이 서.
그래서 나는 어, 또 타이밍인가 보다 이러고 말았는데 반말을 하길래.
아, 저 진짜 회식 가고 싶은데 금요일날 부모님 와요.
오늘 와서 뭐해?
부모 가끔씩 순시 와요.
순시 올
나갔다 왔어. 레슨 받아야 된다고 해.
그날 엄마가 순시 온다 그래. 나이가 몇 살인데 순시를 받고 난리야.
그래, 레슨 받는다고 해. 진지하게 살고
엄마 저 술 한잔 하고 올게요. 저녁 엄마랑 그럼 저녁만
막 머리 위로 지나간다.
레슨을 받아야지.
금요일날 이번 주 레슨
예, 예. 그래서
부모님도 늦게 온대요. 근데 대전 오시니까 저녁에.
그래서 토요일 날 오시라고 해.
네.
아, 굳이 왜 금요일에 차 막히는데 서울 오신대? 토요일에 아침 일찍 오시는 게 나아. 금요일 요즘에 연말이라 진짜 차 많이 막히거든.
계속 장난 아니야.
대전에서 오는데 네 시간은 걸릴 수 있어.
말할 게 많지.
빨리 전화해.
일단 부모님이 대전 아, 이렇게 서울에 계시니까 지하철 잡고 일단은 집까지만 모셔 부터 부터 모시고 갔다가
아, 버스 타고 오시는구나.
아,
센트럴시티로 부터.
그래가지고.
가깝네.
일단은 집에 모셔다
집에만 모셔다 주고 집에 청소 좀 해달라.
밥도 해, 밥도 먹어줘야 될 거 아니야.
부모님이 집에 오면
음식 가지고.
너 내가 이렇게 줍지 말라고 했지. 개수 안 저리 가!
도와줘도 난리야.
저리 가! 고마워.
잘 있어?
네, 오늘 오늘 예.
밥 먹고 왔어?
그 폭격당한 애 잘 있어?
너덜너덜하다.
폭격당한 애 잘 있어?
드라이브 먼저.
아, 바뀌면 얘기해줘.
바뀌면 얘기해달라고요?
혹시 바뀌면
길게 봐, 길게. 쭉.
그 여자도 비정규직인지 보자.
그리고 하나, 둘, 그리고
나 하다가 막 가래가 넘어오는 거야. 랜덤 하는데.
펴주고.
잘못 숨 쉬면 콧방울이 터질 것 같아.
펴주고, 공, 그리고 하나, 둘,
한번 딱 그렇게 그 고비가 오니까.
드라이브 먼저. 길게 봐. 하나, 둘, 공, 그리고 펴주고, 공, 하나, 둘, 그리고 하나, 둘,
기다리고
그리고
애타게 기다리고.
그리고 오른발.
앞으로, 또 왼발보다 오른발이 앞으로, 방, 그리고 앞으로, 방, 그리고 방,
아니, 첫 네, 세 명씩
어?
그리고
어? 옥동? 옥동, 옥동.
그리고 방, 길게. 뒤에 때리고 앞에 푸시, 이쪽 푸시, 여기도 오른쪽으로 때려. 가. 그리고 들어와. 그리고 오른발 다리 움직이면서 쭉 그리고 빨리 가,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또 하나, 둘, 탕. 또 준비하고 뛰고 빨리 뛰고 또 준비 뛰고 빨리 뛰고 탕. 하나, 둘, 탕.
못 봤어요.
바로 뛰고 또 준비. 하나, 둘, 탕. 다시 들어오면서 뛰고
저 레슨 몇 번째예요?
얘네들 끝나고.
끝나고 바로?
하나, 둘, 뛰고 다시 바로 뛰고 탕.
네.
다시 짧게 뛰고 짧게 또 준비하고 공 맞춰야지. 뛰고 들어오면서 탕, 예. 뛰고 맞춰. 또 준비하고 맞춰야지. 하나도 안 넘기네. 뛰고 탕. 때리고 푸시야. 그리고 들어오면서 짧게 뛰고 하나, 둘, 후, 준비. 뛰고 하나, 둘, 후, 다시 하나, 둘, 뛰고 다시 또 바로 준비. 후. 하나, 둘, 탕. 따라가서 또 하나, 둘, 따라가서 하나, 둘, 후, 준비. 뛰고 원으로 탕. 뛰고 하나, 둘, 후, 끝까지. 뛰고 하나, 둘, 탕. 다시 뛰고 하나, 둘, 후, 준비. 뛰고 하나, 둘, 탕. 다시 뛰고 한 번 더. 하나, 둘, 탕. 쳐주고 뛰고 하나, 둘, 탕. 쳐주고 탕. 앞으로 와. 이쪽 헤어핀하고 이쪽 라운드하고 나가서 때려.
헤어핀, 라운드, 탕. 네가 방금 때린다고 했잖아. 헤어핀, 치고, 라운드, 탕. 나가서 때리고, 치고, 준비. 치고, 또 라운드, 탕. 때려. 하나, 둘, 치고, 또 준비. 치고, 또 라운드, 탕. 나가서 때려. 또 준비. 치고, 또 라운드, 탕. 나가서 때리고, 또 준비. 헤어핀, 라운드, 탕. 치고, 때려야지. 하나, 둘, 탕. 또 라운드, 치고, 때려. 치고, 한 번 더. 치고, 라운드, 탕. 하나, 둘. 앞에 헤어핀하고 라운드 때려. 바로 탕. 나가면서 또 또 준비. 또 공을 보고 들어와야지. 공을 보고 들어와야지. 공을 보고, 공 보고, 탕. 또 라운드 때리고, 빨리 가서 탕. 준비. 치고, 탕. 하나, 둘, 치고, 준비. 치고, 하나, 둘, 탕. 하나, 둘, 치고, 다시. 치고, 탕. 하나, 둘, 탕. 다시. 치고, 또 라운드, 탕. 하나, 둘, 치고, 다시 들어오면서 또, 또 라운드, 탕. 하나, 둘, 치고, 또 준비하고, 탕. 하나, 둘, 치고, 한 번 더. 치고, 또 준비. 길게 치야지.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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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이게 뭔가요?
그대로 뛰어. 치고, 하나, 둘, 탕. 때려. 또 준비. 헤어핀, 라운드, 탕. 하나, 둘, 탕. 다시. 헤어핀, 라운드, 탕. 들고 나가서 때려. 또 준비. 치고, 하나, 둘, 탕. 왜, 왜? 치고, 또 준비. 헤어핀, 쭉. 치고, 하나, 둘, 탕. 다시. 치고, 툭. 하나, 둘, 탕. 다시. 하고, 라운드, 탕. 하나, 둘, 치고, 다시. 하고, 라운드, 탕. 하고, 한 번 더. 치고, 하고, 탕. 하나, 둘.
반대로 치고 또 시끄러. 하나, 둘, 탕. 또 준비. 들고 라운드 나가면서 때리고 탕 가운데 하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탕. 다시 하고 라운드 탕. 하나, 둘, 쓰고 또 준비. 헤어핀 하고 라운드 탕. 하나, 둘, 쓰고 또 준비하고 쓰고 라운드 탕. 다시 하나, 둘, 쓰고 다시 또 준비. 자, 바로 들어야 돼. 탕 들고 쭉. 하나, 둘, 쓰고 다시 또 준비. 쓰고 들고 탕. 하나, 둘, 쓰고 다시 들어오면서 툭. 하나, 둘, 탕. 치고 한 번 더 치고 또 준비 하고 길게 탕. 에? 마지막이랑 다 걸리네. 어?
집중이야, 집중이야.
앞으로 와. 여기 헤어핀 라운드 라운드
몸을 두 번 띄우는 거 할 수 없어요.
헤어핀 라운드 라운드 하고 멈춰. 헤어핀 라운드 라운드 짧게 탕 라운드 하고 따라가면서 그리고 또 가운데 있어. 그렇지. 다시 들고 탕 하나 둘 툭 준비. 자, 옆으로 뛰는 거 옆으로 그대로 하고 하나 둘 탕. 그렇지. 또 준비 하고 탕 하나 둘 툭 준비. 가운데 하고 나서 가운데 하고 하고 두 가운데 준비 하고 하나 둘 탕 따라가서 그리고 또 준비하고 헤어핀 탕 치고 하나 둘 툭 다시 또 가운데 하고 라운드 탕 하나 둘 치고 또 준비 가운데 치고 하나 둘 탕 하나 둘 치고 다시 한 번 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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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라고. 줄넘기 좀 해야 되겠다 이제.
나 쌩쌩이 진짜 잘하는데.
치고 뭐라고? 탕 하나 둘 툭 옆으로 앞으로 오면서 뛰지 말고 가면서 하고 사이드 하나 둘 탕 다시 또 준비 하고 탕 하나 둘 툭 준비 그리고 하고 라운드 하고 가면서 탕 준비. 하나 둘 탕 라운드 탕 가면서 툭 준비. 헤어핀 하고 탕 하나 둘 툭 다시 하고 라운드 탕 다시 치고 또 준비하고 하고 탕 가야지. 또 가고 끝까지 가. 그냥 따라서 따라서 하나 둘 탕 준비 치고 따라서 탕 하나 둘 치고 또 준비하고 치고 따라서 탕 한 번 더 치고 또 준비 치고 따라가서 탕 하나 둘 반대로 헤어핀 라운드 라운드 하고 오른쪽 점프 탕 가면서 또 준비.
집중, 집중!
멀리 봐. 낮게 들고 하나 둘 짧게 그리고 또 준비 하고 탕 하나 둘 치고 다시 치고 탕 하나 둘 치고 다시 또 준비 하고 하나 둘 탕. 벌써부터 소리 지르면 어떻게 해? 치고 준비 하나 둘 헤어핀 라운드 탕 뛰고 또, 또 준비 다시 하고 라운드 탕 따라가서 뛰고 다시 또 준비 헤어핀 라운드 탕 하나 둘 치고 다시 또 준비 다시 계속 치고 탕 하나 둘 치고 다시 또 준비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탕 하나 둘 하고 한 번 더 탕 다시 또 준비 하나 둘 하고 라운드 탕 하나 둘 준비 헤어핀 하고 라운드 탕 같이 가면서 사이드
코치님, 잠시만요.
라운드 라운드 준비 하고 옆으로 탕 하나 둘 툭 그렇지 하고 탕 하나 둘 치고 다시 또 가운데 하고 탕 하나 둘 치고 준비 치고 하나 둘 탕 치고 또 가운데 하고 탕 하나 둘 치고 준비 가운데 하고 탕 치고 다시 툭 치고 하나 둘 탕 다시 또 가운데 하고 탕 뛰고 또, 또 준비 치고 탕 하나 둘 치고 다시 가운데 하고 탕 한 번 더 치고 치고 탕 탕.
드라이브 먼저 하고 백으로 줄 거야. 백으로 쳐. 드라이브 하고 백으로 나가라고. 백으로 드라이브를 밀고 하고 쭉 나가. 쭉. <coughs> 더 틀어서 나가야지. 엄지 맞추고 탕. 위에서 쳐. 위에서 위에서 밑에서 치지 말고 위에서 탕. 춤추냐? 치고 준비. 치고 쭉 그쪽 봐. 탕 준비. 치고 하나 둘 탕 다시 치고 하나 둘 쭉 그쪽 쳐다봐. 저쪽으로 저쪽 보면서 치고 또 준비. 치고 하나 둘 탕 다시 치고 나가면서 쭉 그렇지. 치고 엄지 맞추고 바로 쭉 치고 맞추고 탕 치고 또 받치고 쭉 치고 또 받치고 탕 치고 하나 둘 드라이브하고 백으로 준비 탕 치고 탕. 오, 잘하는데? <laughs> 봤지? 폼 봤지? 예진아 치고 봤지? 치고 탕 치고 하나 둘 엄지 맞춰 탕 치고 그렇지. 엄지 맞추고 나가서 쭉 탕 치고 받치고 두 탕 받치고 쭉 따라가야지. 따라가야지. 앞에서만 칠 거야. 뒤로 나가는 건 안 쳐? 뒤로 이렇게 쭉 나가는 건 안 치냐고. 탕 치고 나가는 것도 쳐야지. 쭉 끝까지 치고 어 뭐라고? 탕 치고 높게 줘볼게. 높게 이렇게 위로 탕 다시 치고 높게 탕. 그렇지. 따라가야지. 엄지 맞춰서 나가서 탕. 여기 공 치워줘. 랜덤 랜덤 뒤에 드라이브 앞에 헤어핀 앞에는 이 선 뒤에는 앞에 선 그 안에 거만 다 튀어.
준비. 앞에 봐. 치고 앞에 툭 치고 때리고 탕 다시 치고 뒤에 친 다음에 앞에 봐. 앞에 보고 쳐주고 탕 앞에 치고 여기 앞에 치고 나가고 빨리 가서 탕 쳐주고 툭 다시 치고 준비해야지. 준비 탕 치고 또 준비 치고 여기 앞에 치고 여기 앞에 치고 그렇지. 준비 치고 다시 또 드라이브 탕 움직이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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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준비 치고 다시 탕 앞에 치고 이쪽 앞에 치고 나가 때려 후. 다 뛰어 더 붙어 치고 후 앞에 탕 치고 나가서 치고 탕 치고 하나 둘 탕 치고 준비 하나 둘 탕 다시 치고 앞에 툭 앞에 치고 하나 둘 탕 다시 치고 탕 하나 둘 치고 준비 치고 왼발 툭 하나 둘 치고 여기 들어오면서 탕 쳐주고 툭 여기 앞에 치고 앞에 치고 나가고 탕 하나 둘 치고 여기 연으로 툭 쳐주고 탕 쳐주고 툭 하나 둘 탕 다시 또 바로 준비 치고 쳐주고 탕 하나 둘 치고 준비 치고 길게 탕 쳐주고. 집중력을 안, 집중력이 약하네. 한 번 더. 마지막. 마지막. 뭐라고? 마지막. 또 준비. 앞에 봐. 두, 탕, 치고, 나가서 때리고, 탕, 치고, 두, 때리고 앞에, 치고, 준비, 탕, 치고, 여기, 치고, 여기, 탕, 또 여기, 그리고 가운데 있어야지. 치고, 가운데서 또, 치고, 들어오면서 탕, 또 앞에, 치고, 다시 치고, 뛰어. 하나, 둘, 탕, 다시 또 뛰어. 치고, 나가서, 치고, 또 준비, 치고, 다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네 개 남았다. 네 개. 치고, 탕, 치고, 탕, 쭉, 탕. <laughs> 그리고 안 돼요. 당, 치고, 하나, 둘, 툭. 치고, 하나, 둘, 치고, 준비, 당, 쳐주고, 툭. 하나, 둘, 당, 쳐주고, 툭. 따라가서, 치고, 앞에, 치고, 앞에, 치고, 하나, 둘, 당, 쳐주고, 툭. 쳐줘야지. 당, 하나, 둘, 치고, 뛰쳐, 툭. 하나, 둘, 치고, 하나, 둘, 당, 쳐주고, 당, 다시 치고, 하나, 둘, 치고, 준비, 치고, 당, 하나, 둘, 치고, 툭. 하나, 둘, 당. 준비 안 가? 치고, 당, 하나, 둘, 치고, 툭, 시, 치고, 툭, 길게 쳐주고, 여기, 당, 여기, 치고, 또 여기, 당, 또 여기, 치고, 나가서 또 백으로, 당, 쭉 간다. 당.
아, 나도 말해줬으면 칠 수 있었는데.
아, 뛸 때 내가 졸로 가세요. 이거 가지고 쳐주지. 아이고. 수고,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네.